아웃된 플레이어의 시체 매장을 통해서 승리한다.
같이 다녀. 어디가. 어,
어머?
저격수 살아있겠죠? 일 번 매장꾼 제 앞에서 시체 먹었어요. 그거 말고는 어, 거실에서 태어난 <laughs> 삑사리. 저격실 히터 열기 했더니 홀에 열려.
할배 그네강
닭을 쳐.
음.
다 흉내내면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미친 여자야, 미친 여자. 아니야, 그렇게 하면 안 되고. 빡빡빡빡빡. 빡빡빡빡빡 이렇게. 아, 잠깐만, 나 땀이 나가지고. 마른 세수 좀 하고 올게. 현타가 올 뻔했거든. 열이 뻗어. 띠띠띠.
저리 봐도
저리 뻗어. 음, 미친 여자.
알 수 없는
그냉, 그냉.
둘리 둘리
짠짠, 아우디 타고.
이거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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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정신병원 가. <laughs> 의사리.
미친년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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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년이야.
해리님, 해리님.
하나, 둘, 서이, 너희, 다섯 마디, 고고.
누가 해리 찾았는? 친구들 만나지만 일억 년 전. 아, 또 매장꾼이네. 매장꾼은요, 시체 먹는 직업이고요. 시체 위치를 알려준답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아, 일억 년 전 민날이 아 너무나 그리워. 아, 보고픈 엄마 찾아. 자, 매장하러 가보자고. 오.
누르지 마, 살려줘. 누르지 마, 누르지 말아줘. 누르지 마세요, 제발요. 살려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이제 한 명 먹었단 말이에요. 이제 한 명 먹었단 말이에요. 살려주십시오. 예. 살려주세요. 아! 살려주세요. 아!
경관이 같은 시민 쏴서 시체 발생했고 시체 삼 구를 매장하면서 승리 조건이 달성됐다. 으.
야, 이겼다! <laughs>
둘이 뭐 하는 거야? 나 다 봤죠?